예, 안녕하세요. 효따맘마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배우자가 친구를 만나러 가서 얘를 혼자 보게 돼서 좀 너무 힘든 하루가 좀 예상이 돼가지고 녹화를 좀 못할 줄 알고 좀 준비를 좀 하나도 안 했습니다. 그런데 애가 생각보다 일찍 잠드는 바람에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좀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갑자기 하다 보니까 이제 원래는 뭐 시련 던전도 하고 시탑도 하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서 다 돌려놔 버려가지고 그런 거는 좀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신성검사 계정 한정 제작으로 성장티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두 번째는 암흑기사 계정이 명코 십육만 개를 모았습니다. 그래서 다크 크리티컬을 배워가지고 배우기 전이랑 후랑 데미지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해 볼 거고, 세 번째는 암흑기사 계정 현재 육성 어떻게 하고 있었나를 좀 이야기 잠깐 해볼 거고, 그리고 저만의 리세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신성검사 계정 상급 축복가루 만드는 과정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신성검사 캐릭 좀 접속을 했고요. 제가 삼백만 명코를 모아서 전설 스킬을 배워야 해서 한정 제작으로 성장티를 만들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. 그런데 신성검사의 경우에는 세인트 블레스 스킬이 있어서 육 티만 만들더라도 플러스 일 효과가 있어서 칠 티 효과를 받아서 경험치 획득량이 한 이십 퍼센트 증가해서 너무 작지 않은 그 spec up이기 때문에 좀 만들게 됐습니다. 일단 명코를 최대한 아껴서 이제 전설 스킬 배워야 되니까 요정 보조 캐릭으로 마족검의 속성 이 단계에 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제가 마족검으로 상급 축복가루를 하-, 만드는 이유는 속성 이 단계만 만들면 상급 축복가루를 사백오십 개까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는 것처럼 저는 육 티를 만들었는데 효과는 경험치 획득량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로 증가하는 거를 예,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크 크리티컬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명코로 그 십육만 개로 배울 수 있긴 한데 명코가 아까우니까 스킬 합성을 해서 이제 구 퍼센트의 확률로 나올 수 있으니까 합성 먼저 하고 그래도 안 되면 명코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합성부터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합성 실패해서 명코로 일단 스킬 구매한 다음에 배우기 전, 배우기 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돈 내고 배우니까 배운 효과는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삼 퍼센트가 엄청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암흑기사 이 일차부터 지금까지 경험치 획득 및 아데나 획득 내역입니다. 중간중간 회식이나 개인 사정 때문에 입력 못한 것도 있지만 웬만하면 좀 다 입력을 좀 해두었습니다. 칠십칠 렙 이후에 획득한 경험치 기준으로 보면 하루에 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 획득을 하고 있는데, 현재 칠십칠 렙에서 칠십사 퍼센트 정도로 다른 문제 없이 스케줄 돌리면 삼 일이면 칠십팔 렙을 할 수 있고 칠십구 렙까지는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이제 먹을 수 있을 예정이어서 한 열흘, 팔십 렙까지는 하루에 한 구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어서 한 십이 일, 그럼 도합 이십오 일 정도 더 있어야 팔십 렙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수준으로 삼십 일까지 칠십구 렙이 아마 최대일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. 하루 사냥은 이전에 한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에바 사 층이나 용던 삼 층 일반 던전 다섯 시간 사용하고요. 몽섬 고대정령 무덤, 벗당, 상아탑 칠 층, 그신 일 층, 필드는 거의 거, 거습을 돌리고 있습니다. 이전 실험 이후에 용계를 좀 돌려봤는데 막피라던가 사람이 없으면 죽는 문제가 있어서 경험치 손실이 더 커서 좀 거습을 좀 돌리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슬슬 현재 일월 삼십일자로 지금 진행하는 이벤트가 이제 끝날 예정입니다. 이제 곧 추가로 이벤트가 나올 것으로 보여가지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리세 준비를 위해서 미리 좀 해두는 게 있습니다. 항상 경험치 이벤트나 사전 예약 이벤트를 위해서는 미리미리 육십을 좀 만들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, 벗당 충전석을 미리미리 사두는 편입니다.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과도하게 좀 나섰는데 구십팔 개 정도 사놨습니다. 제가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리세를 한번 해보려고 도전을 하고 있었던 것도 있었고 해서 벗당 충전석을 미리미리 좀 사놨습니다. 근데 생리세는 아직까지 저한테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번에 나왔을 때는 뭐 사용해가지고 빠르게 좀 할 예정이고, 벗당 같은 경우에는 그 스펙 대비해서 경험치를 너무 많이 주기 때문에 미리 좀 사두는 편이고, 그리고 제가 가족여행이나 회식이 좀 있습니다. 뭐 제가 이거를 막 중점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고 회사 다니면서 하기 때문에 회식도 뭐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있고 가족여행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좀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막 신경 못 쓸 때 벗당 그냥 던져두면은 잘 크더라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챙겨두고 있는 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액세서리 상자가 되게 많습니다. 여기 보면 뭐 방팔도 있고, 어, 용반도 있고, 그 다음에 휘장도 있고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미리미리 좀 챙겨두는 게 상점 티셔츠, 경갑, 팔찌는 뭐 이벤트 때 최대한 미리미리 구매해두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이벤트템으로 나오는 게 항상 반지나 귀걸이, 그다음에 인장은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미리 제가 해가 챙겨가지고 하는 편이긴 한데 휘장은 잘 안 합니다. 이벤트 때 항상 비싼 가격으로 나오기 때문에 잘 안 하고, 어, 이렇게 좀 가격이 저렴하거나 좀 꼭 필요한 뭐 티셔츠라던가 경갑 같은 경우에는 착용했을 때랑 안 했을 때 한 칠 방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좀 챙겨두는 편입니다. 이 신성검사 계정으로 그 칠백 퍼센트 성장 물량만 먹고 리세를 돌리게 되면 그러니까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걸리고, 본캐 라바만 돌리면서 하게 되, 본캐 라바만 돌리면서 해도 한 그 정도 기간이면 다 나옵니다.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 본계정 리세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즐거운 저녁 되세요.